2022년 5월 6일 금요일장이 마감되었습니다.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습니다. 오늘 종목은 GS글로벌, 태경케미칼, 안랩, 토탈소프트, 대창단조, 형지엘리트 총 6종목을 살펴볼까 합니다. 우선 GS글로벌 차트입니다. 어제 나스닥 100지수가 마이너스 5% 정도 급락하여 마감한 점과 어제 장 마지막 흐름과 GS글로벌이 장 초반 시초가가 괜찮게 시작한다 싶어 매수를 했지만 첫 봉만 양봉으로 뽑히고 다음 봉이 흐르길래 손절 쳤다가 저점을 다지면서 다시 올라가려는 모습에 매수해서 적당히 수익 챙기고 나왔지만 첫 매매 손실이 너무 커서 결과적으로 손실로 마무리가 된 종목입니다. 다음은 태경케미칼 차트입니다. 이건 왜 올라간진 모르겠지만 적당히 수익 챙기고 마무리가 된 종목입니다. 다음은 안랩 차트입니다. 두 번 정도 매매를 했지만 어찌나 어렵던지 둘 다 매매해서 손실로 마무리가 된 종목입니다. 다음은 토탈소프트 차트입니다. 이재명 관련으로 프리엠스가 강하게 움직여주고 있던 와중에 토탈소프트가 빠지지 않고 올라가려는 모습에 매매해서 적당히 수익으로 마무리가 된 종목입니다. 다음은 대창단조 차트입니다. 별 시답잖은 뉴스를 띄웠음에도 불구하고 움직임이 나쁘지 않다 판단에 매매를 했지만 결국은 손실로 마무리가 된 종목입니다. 마지막으로 형지 엘리트 차트입니다. 오늘 움직이는 테마가 굉장히 한정적이었는데요. 오전장에 강하게 움직였던 프리엠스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와중에 오후장에도 새로운 종목인 이재명 관련으로 해서 형지 엘리트가 올라가길래 매매해서 비교적 큰 수익으로 마무리가 된 종목입니다. 네, 오늘 시장 또한 개인적으로 굉장히 지루한 시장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는데요. 그래도 오늘 엄청난 종목이 있었죠.
빨래가 다 됐네요. 바로 대한전선. 이 종목은 그냥 와 대박 와 와만 거리다가 구경만 하고 끝이 났었던 것 같습니다. 시장이 아무리 좋지 않은 상황이다 하더라도 그날 그날마다 강한 종목은 있는 것 같은데요. 물론 매매에서 수익 내기란 쉽진 않지만 이런 종목들이 어떤 식으로 올라가는지를 보고 느끼고 배우면서 다음번에 오늘과 비슷한 장이 또다시 찾아올 거기 때문에 오늘 느낀 점들을 다음번 매매 때 적용을 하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금요일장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